아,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너무 배고파.
목살입니다.
현미로 섞었어.
기본 몇 개야, 일단 시킬 때.
나 4개 시키려다 참은 거야. 난 너가 많이 먹는다 뭐라 할까봐
어, 아니야, 많이 먹어도 돼.
참았는데?
응.
아, 사이드라뇨.
그건 사이드예요? 그건 뭐예요?
이거 이제 곁들일.
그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배민 기록.
배민? 나 배민 진짜 안 시키는데 거의 안 시켜.
어. 이거는 모르셨어?
이거 배민이긴 한데 누구 오면,
그치? 응. 잘 안 시키고 사 먹어? 아니면? 응.
손님이 오면.
응.
아, 뜨거워.
아, 현미밥 더 넣는 거 개웃기네.
아, 소스 드시고 싶은 걸로 드세요.
응.
저는 어차피 안 먹어서.
네. 이거는 목살이 볶은 뭐야? 이거 버섯?
어.
이거는? 그냥 배신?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크랜베리 건질고 상관없어.
크랜베리 안 먹어?
아니, 밥이랑 먹으면 좀 그렇지 않을까?
아, 만족스러우세요?
아, 여기 그래놀라도 들어있구나. 밥하고 딱히 어울리는 조합은 아니고.
응.
Tasty.
응. 그 친구랑 지난번에 막 강원도를 갔는데 그 친구는 회를 못 먹어서 강원도 가서
고기만 먹었어?
어, 돼지고기 먹었어. 매운 갈비. 근데 맛있더라.
강원도 회를 먹고 왔었어요. 오징어랑 고등어랑.
응. 응.
오징어 순대.
오징어 순대. 나 오징어 순대 환장.
아, 오징어 순대 진짜 맛있는데.
응. 음.
너무 더럽게 나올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밥 두 그릇. 아니, 세 그릇이지.
당연하지야. 아니야. 한 번에 먹으면 1인분.
하나에 넣었다고 한 그릇이 아니에요. <laughs> 하나에 넣었다고 절대 한 그릇이 아니랍니다.
아, 근데 역시 3개 시켜야 되면 나 좀 부족할 것 같아.
더 먹을래?
응, 남아?
응.
남으면?
응. 아, 나 밥 먹고 와서.
일단 먹어.
응.
근데 그것 적게 먹고 배가 불러. 아무리 아침에 먹었어도?
나 원래
난 아침에는 공복을 진짜 참기가 힘들거든?
응, 응, 응,
첫 끼는? 근데 그 뒤로는 계속 참을 수 있어.
응. 배고픈데?
난 이걸로 내일 아침까지 버틸 수 있어.
네.
그래야 돼, 그리고.
소스 안 시키는데 오늘 나 때문에 시킨 거니?
응. 맨날 이렇게 먹으니까 소스가 필요가 없어.
응. 아, 밥이랑 짬이랑 비빔밥이야? 아, 그냥 비빔밥 먹어.
포케, 포케.
아, 아니,
쥐똥만큼 닭가슴살 한 덩이 넣어놓고 9,000원 이러니까 짜증나잖아.
응, 응, 응,
이게 만 얼마고.
응. 근데 약간 고기 들어가면 1만 원 넘는 거 진짜 어이없어.
음. 그리고 집에서 먹으면 더 잘 들어가.
아, 근데 그거 인정.
너무 나만 먹고.
괜찮단다. 먹으렴. 편하게 먹으렴.
편하게 트름하고 싶은데 카메라 앞이라서.
아니, 아, 내가 다 잘라줄게. 트름해도 돼.
안 돼. 근데 내가 하도 이렇게 와구와구 먹으니까
응,
아빠가 걱정하더라고.
응.
밖에서도 그렇게 먹냐.
아, 한 번에 이렇게 먹지 말라고?
아, 막 너무
응. 얌전하게 먹으라고?
음. 왜 맨날 몇 끼를 한 세 끼 굶은 것처럼 먹니?
근데 새끼 굶고 먹는 거잖아.
근데 맞잖아. 난 아침에 배가 너무 고파. 근데 자꾸 너는 왜 맨날 굶은 애처럼 밥을 먹냐는 거야.
응, 응.
굶었으니까 굶은 애처럼 먹지. 너무 억울한 거지.
응. 천천히 드세요. 제발.
음!
맛있어?
음.
응.
근데 이거 세 개 해도 칼로리가 1,000.
응. 아니, 그래서 원래 그 1,000칼로리를 보통 사람들은 나눠 먹어요.
근데 배가 안 불러. 1인분만 먹으면 그거 알아?
음, 음,
배 안 부르는데 빡치는 기분 알아?
음. 난 배가 고프면 빡쳐. 안 부른 상태는 괜찮아.
아, 진짜?
안 부른 상태는 괜찮아. 근데 배가 고픈 상태를 난 견딜 수가 없고. 난 그냥 먹어. 배가 고플 때 먹어.
음.
배가 안 고플 때 먹지 않아.
음,
응.
음,
딱히 약속 그런 거 아니면은 별로.
음, 음.
응. 하지만 저녁에 더 맛있는 거 많이 먹잖아, 주로 사람들이.
그러니까, 그게 신기해.
응, 응,
저녁에 맛있는, 그걸 다 먹고 배가 안 아픈가?
응,
응, 잠을 못 자거든? 저녁을 많이 먹으면.
응,
그러니까 너무 쓰려.
응,
속도 쓰리고 너무 힘들어. 소화가 아예 안 돼서 다음날 아침까지 소화가 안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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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숟가락도 이렇게 잡지 말라고 겁나 혼나 맨날.
아, 제발 <laughs> 얌전하게 드시라고요. 교수님 앞에서도 그렇게 먹냐고요.
야, 나 그래서 교수님 앞에서 밥 먹고 체한 적 진짜 많아.
아, 다르게 먹어야 돼서?
음.
교수님은 알아?
모르시지, 이렇게 먹는 거.
어. 공개돼도 되나요?
어. 이런 모습으로 밥을 먹지 않았다면 그건 다 내숭입니다.
응, 응. 잔반 따윈 없다.
잔반이 왜 있어?
아니, 누가 참치를 이거를 혼자 이렇게 먹냐고. 칼로리 봤어?
몇 칼로리야? 몇이야?
맞춰봐.
한 125?
아니? 그거 두 배야.
60? 응?
35.
응?
당신은 지금 35칼로리를 추가하셨습니다.
그럼 나 몇 칼로리 먹은 거야? 300칼로리. 이거 절반이니까 한 150이라 치고?
응, 응. 어, 이게 300밖에 안 됐어? 하나당?
아, 내 거가 300.
아, 근데 넌 베지였으니까.
내 거가 다 300이었고, 너 거가 500이었어.
응.
그러면은 250.
250,
야, 그래봤자, 이거 300이어도 1100, 1200 정도네.
600. 응. 이 밥은?
그건 이제.
<laughs> 서비스야? <laughs> 나와 있지 않은 건 계산하지 않겠다야?
이거 근데 현미밥 한 두 공기 정도. 옛날에 내 대학교 동기가 같이 빵을 먹으러 갔어.
응, 응,
내가 그날 밥을 안 먹어서 너무 배가 고픈 거야.
응, 응,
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막 빵을 다 먹었어.
응, 응,
빵을 다 먹고 나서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걔가 가만히 서 있는 거야.
응, 응, 응,
그래서 너 뭐해? 이랬어. 왜 빵 안 골라? 내가 그랬어. 자기랑 같이 먹는 줄 알았다는 거야, 그 빵을. 근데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다 내 건데? <laughs> 그래서 엄청 놀래는 거야.
응,
그래서 자기 거 두 개를 골라오더라?
응,
그러니까 나란히 앉아서 이제 먹는데 내가 그때 빵 한 4만 원어치 샀을 거야.
응,
그걸 거의 다 나 혼자 먹었어.
어, 응,
그러니까 걔가 그걸 <laughs> 보고 나서 자기가 태어나서 맘모스 빵을 혼자 다 먹는 사람은 처음 안 물려?
응.
이러는 거야.
좀 약간 지독하다 했던 거는 마라탕 먹으러 가서 나는 라면 사리를 3개 넣는 사람. 다채롭게 먹어야 된다 주의인데 <laughs> 라면 3개를 일단 냅다 넣고 그거를 먹으면 안 질려?
이유가 있어. 그게 왜 그러냐면 라면 하나로는 맛이 안 느껴져.
응.
두 개 정도 먹어야 내가 라면을 먹었다. 세 개 먹어야 맛있다가 되는 거야.
맛있게.
아, 이게 라면이지. 이러면서. <laughs> 야, 너 그거 내가 라면으로 안 채웠잖아?
응.
그러면은 마라탕 한 그릇에 얼마가 나왔을지 몰라.
아, 그럼, 아, 약간 그거까지 다 고려되는 거야?
그럼. 야, 그거 다 야채로만 채웠다 생각해봐라, 너.
그래, 그람수로 채우면은, 고기로 채우면은 끝장나지.
어마어마해.
응.
안 샐러드는.
쓸완.
아, 진짜 맛있어.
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너무 맛있어.
행복하셨나요? 안 물려. 나 진짜 너무 안 물리는 게.
근데 지금 이제 샐러드 먹었다.
어.
이쯤 돼야 이제 샐러드 맛이 느껴지고, 트름했을 때 샐러드 맛 나고, 뭔지 알지?
이제 완벽이야. 응. 응, 응, 응. 어. 이제 아 내가 진짜 샐러드를 먹었구나.
응, 먹었구나.
부어서 여기 나온 거지.
부어오르지.
어.
응. 여기만 이렇게 볼록 나와, 위에만.
음. 그니까 신기.
여기.